폰디체리님 바꿔준다고요? 뭘로 바꿔주시게요? 발라인형이요? 바꿔주면 좋죠. 파푸하고 사단네스하고 두 개 다 드리겠습니다, 내가. 바꿔주시면 잠재력 한번 갑시다. <laughs> 잠재력 한번 갑시다, 그러면. <laughs> 잠재력. 결국 잠재력까지 가는 거야? 야, 씨, 나도 이거 진짜 방종각이다. 이거 진짜 방종각. 뭐 띄워야 되지, 그러면? 이거 하고 보니 방종 갑시다, 방종. 발라 두 번 만에 뛰었나? 아까 두 번 만에 뛰었다고 그랬다가? 아, 영웅이구나. 영웅밖에 못 뛰었다고 했잖아. 자, 우리 뭐 띄워야 되지? 지금 뭐가 제일 좋나요? 두 번 만에 아까 뛰었다고 들은 것 같은데? 6천만 채했는데 PVP 40, 그게 가장 좋아요? 우리가 띄워야 될 거 봅시다. 전설. 우리 어차피 전설 띄워야 되잖아. PVP 데미지 감소 무시. 리덕이 없으면 적용 안 되는 거 아니야. 사단 가속보다 이게 더 좋다고? 그럼 PVP 데미지 감소 20으로 갑시다. 이거 하고 방종합시다. 우리 올 것이 왔다. 잠재력! 1번부터 특수부터 잠재력까지 갑니다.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영웅. 일단 영웅적 좀 필요 없지. 35개밖에 안 달아? 왜 이렇게 조금 달아? 영웅인데? 아, 전설을 띄우는 것도 일이네. 그냥 계속 바꿉시다, 이거 그냥. 지금 전설을 띄우는 게 우선이잖아. 못 띄우면 나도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망했다, 망했다, 씨. 번개 안 뜨냐? 3000개다, 3000개. 35개밖에 소모가 안 되는데 지금. 리더 5야, 리더 5. <laughs> 이 35개인데 이거 3000, 이거 6000개를 써가지고 다 날렸다고? 원거리 데미지 뭐냐, 발라인형이. 인트 3이 뭐냐, 인트 3이. 원거리 데미지도 5는 뭐냐. 이것도 1이요. 이게 0.01%인가 기잖아. 3000개 써가지고 영웅이라고? 나 이거 맘에 들면 일단 골라놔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나 영웅에서 끝났을 때 재수없으면 3000개 썼는데. 공포적중호. 괜찮다, 이거. 어차피 공포 내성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모든 내성 필요 없잖아. 근거리 회피 10. 공포 적중 5가 낫지? 아무래도 회피보다는. PVP 추가 데미지 7. 이거 리덕 무시보다 안 좋은 거 아니야. 리덕 무시가 10인데. 아, 이거 <laughs> 3000개 다 쓰는 것도 일이다, 이거. 씨. 소리 좀 키웁시다. 박진감 넘치게. 야, 이거 영웅에서 끝나면 대박이다, 이거. 야, 3000개를 썼는데 영웅에서 끝난다고? 전설 돼도 문제인디 떠도 문제인데 지금 뭐 근처도 못 갈 것 같은데? 명중호. 야, 여기서 명중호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적중이 훨씬 낫겠지?
여기 지금 3000 먹었대, 3000. 어? PVP 데미지, 아, 마법 PVP. 잠깐, 마법 PVP 법사들이 별로 없잖아. 모든 속성장. PVP 데미지 감소 무시 10이나 할까? 공포 적중 스킬 적중하는 게 더 훨씬 낫겠지? 이게 1렙이잖아, 1렙. 스킬 적중 5가 1렙이잖아요. 2000개 남았어, 2000개. 아, 어떻게 이걸 3000개를 넣냐. 본서브는 진짜 어떻게 하냐, 이거? 본서브는 도대체 어떻게, 와, 이거 지른 사람 있단 말이야? 1500이야, 1500. 진짜 캐릭 저주받았다, 진짜. 이건 1500씩 더 줬을 것 같은데? 이거는 방법이 없잖아. 이거 안 뜨면. 이건 구할 수가 없잖아요. 잠재력 이거는. 모든 적중 3. 이거 필요 없잖아. 어차피 나밖에 안 쓸 거라서. 반전 썼어, 지금 3000개에서. 이게 0.1% 각인가? 전설 뜨는 게? 비약 살 수 있긴 있죠. 있는데 6천만 썼는데 안 떴다고 그러니까. 아, 전설 띄운 사람 얼마나 운이 좋은 거야. 초대박이 초대박. 와. HP 절대회복 150. 근데 이거 모든 내성도 이거 나쁘진 않겠다 이거. 왜냐면 검사도 있잖아. 기사는 지금 내가 본 적이 없고. <laughs> 오늘 망하는 날인가? 못 보는가 결국에는? 나드나도 없잖아 지금. 어 뭐야, 뭐 이상한 거 나왔어. 뭐야 이거? MP 흡수? 소량. 희한한 거 하나 나왔어. 뭔가 이제 희한한 거 하나 나왔어. 하도 돌리다 보니까 희한한 거 하나 나왔어. 진짜 안 뜰려나 보다. 1000개 남았어. 2000개 썼어 벌써. 리더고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적중 5로 갈까? 리더 5로 갈까? 야, 나 거의 다 써가 이제. 이거 <laughs> 아씨, 아씨, 아, 내가 하는 거 왜 다 이래 왜. 나 막 토 나오려고 그래 지금. 야, 이걸 본섭에서 어떻게 띄우냐. 내일 6천만이야, 6천만. 다른 분들도 3000개 쓰고 영웅이라고? 이 3000개가 문제가 아니네 지금. 아, 지금 이제 20번 남았어, 20번. 경험치 합산 이벤이요? 8월 넘어가야 돼요. 씨, 웰던 가자, 웰던. <laughs> 여기도 아닌가 봐. 은기사 가자, 은기사. 씨. 여기서 세 번만 돌리고 은기사. 야, 이거 나 이제 못하겠다, 이거 진짜. 본섭에서는 진짜 이거 러시하지 마십시오, 이거 진짜. 할 게 아니네, 이거. 성당이요? 하, 나 <laughs> 야, 이거 씨, 인형이 씨, 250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성당 와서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진정한 무과금 아니야. 테스트분 확률을 올려줘야지. 이렇게 안 올려주면은 본섭에서 무서워서 이걸 러시를 하겠어? 어? 공포내성 8! 이거는 내성이 나온 것 같은데, 그죠? 그래도 뭐 하나 건졌다, 이씨. 어? 공포내성 8 건졌다, 하나, 그래도. 삐간방은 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공포내성 8이 낫겠다, 이거. 신승현님 아직까지 안 자고 있었어요? <laughs> 오이씨, 3번 남았다.
그냥 하나 키우고 있다고? 나도 하나 키워야겠다, 근데. 한 번! 마지막 한 번! 야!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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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으이씨, 끝났다, 씨. MP 흡수 소량, 어휴, 진짜, 씨. <laughs> 공포내성 3으로 만족해야 돼. 망했구만, 망했구만. 은발이요? 신승현님을 믿겠습니다. 아이디 뭐예요, 아이디? 징글자, 하울님도 아직까지 안 잤어요? 잠을 못 자, 지금 인형 때문에 지금 난리 나갖고. 반대쪽에 있는데, 로미 인형? 자, 로미 인형님이 띄워주신대요. 이거 옵션 없잖아. 옵션이 없는데? PVP 데미지가 또, 오! 이 띄웠네? 근데 왜 옵션이 안 보이지? 야, 결국엔 이걸로 됐어. 로미 <laughs> 신승현님이 튀어가지고. 야, 이씨. 이게 쳤다고? 야, 결국에는 <laughs> 여러 명이 합동작품으로 해가지고 얻었어, 이제. 다 죽었어, 이제. 안타라스 마력? 이거 왜 이렇게 데려놓고 갔어, 이거. 이거 안 팔리나? 시청자 찬스 밀어주기요? 아, 오늘은 방종합시다. 아, 나 진짜 힘들어 죽겠다, 이제. 다들 자야 돼, 지금. 너무 지쳤어, 다들. 너무 지쳤죠, 우리? 우리 오늘 너무 많은 일이 벌어졌지? 안타마력이요? 안타마력 빨리. 나 찾아온 사람. 나한테 먼저 칼질하는 사람. 제일 먼저 칼질하는 사람. 그레이트. 법사문집 발라 인형 뽑고 댕기고. 아, 내 거구나. 아, 내 거구나. 자, 이제 다들 잡시다, 이제. 힘들다, 힘들어, 이제. 상처만 많이 남았네요, 진짜. 예, 신승현님, <laughs> 꿀잠 좀 쉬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신승현님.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KOC님도 지금 멸망했는데, KOC님은 지금 아까 멸망해가지고 지금 주무시고 있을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잠재력 강화해서 또 지금 악몽을 겪을 거야, 아마. 좋은 꿈 꾸시고 내일 다시 봐요. 모든 분들 꿀잠 주시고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얍! 내일 봬요. <laughs> 내가 뭐 먹어야 돼. 내가 뭐 먹어야 돼. 이거 어떻게 먹었네? 됐어, 됐어, 됐어. 데스 좀 땡겨봐. 데스, 데스, 데스. 데스, 데스만. 하루 종일 자고 하루 종일. 뭐야!
오, 나 뭐야? 헐, 귀환 눌렀어. 아, 짜증나, 이씨. 아, 귀환 눌렀어. 헐, 대박. 아, 짜증나. 아, 또, 와, 조금만 빨리 귀환했었어도 이거 들어갔잖아. 고색 딱 없어지냐? 계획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내가 뭐 하다가 이걸 눌렀지? 귀환을? 귀환을 누를, 뭐, 피가 단 것도 아니고, 귀환 누를 타이밍이 아닌데 귀환을 왜 눌렀지? 아, 내가 왜 그때 거기서 귀환을 눌렀지? 제가 왜 안 왔냐고요? 나 가자마자 <laughs> 귀환했어요, 가자마자. 아, 좀 아쉽긴 하네.